친구네 집에 놀러 갔는데 엘리베이터에 이런 게 붙어 있다면? 웅성웅성, 이게 뭐야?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아주 특별한 공고문이 등장했다. 청주에 있는 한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붙인 이 공고문. 여기도 고양이, 저기도 고양이. 알고 보니 아파트 주민들에게 예쁨 받던 길냥이 6마리의 집사를 구하는 입양 공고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아파트 공고문은 이런 내용이거나 이런 모습인데 길고양이 집사를 구하는 공고문이라니? 어쩌다 이런 공고를 붙이게 된 걸까요?
원래 아파트마다 고양이가 다 있잖아요. 있는데 얘가 새끼를 낳았어요. 지금 한 6개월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귀엽고 이러니까 나가서 밥도 주고 이제 쓰다듬고 하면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고양이 밥 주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이제 대표회의에 이제 안건을 올렸는데 세 분이 오셔서 제안을 하시더라고요.
유난히 사람을 잘 따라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고양이를 무서워하는 주민들도 많아 아파트 관리사무소의 고민거리로 여겨졌던 아기 고양이들. 그때 3명의 주민이 나타나 분양 공고를 통해 고양이들의 집사를 구해주는 게 어떠냐고 제안했습니다.
날씨도 추워졌고 고양이 관련 민원도 평화적으로 해결하고자 입주민 분이랑 상의하고 공고를 제안하게 됐어요. 고양이들이 입양 가면 많이 섭섭할 것 같은데 그래도 얘네가 안전하고 따뜻하게 행복하게 살려면 집에 가서 사는 게 좋으니까 어쩔 수 없죠.
주민들의 애정이 가득 담긴 만큼 입양 조건도 꼼꼼합니다. 고양이에 대한 기본 지식이 있으신 분, 고양이 알러지가 없는 분, 가족 구성원의 동의를 받은 분, 중성화 수술을 해주실 분, 고양이에게 들어갈 비용 감당이 가능하신 분, 입양 갔던 고양이들이 파양당하는 경우, 혹은 길냥이들이 먹는 사료에 독극물을 섞거나 길냥이들에게 화풀이를 하는 경우도 적지 않기에 아파트 주민들이 발벗고 나서 만든 이 공고가 더 훈훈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집사가 되겠다고 나선 사람이 아직 없대요.
되게 귀엽고 사랑스러워요. 애들이. 사람들도 잘 다루고 이쁘게 잘 키워주실 분이 있으면은 무조건 환영합니다.
고양이 많이 좋아해 주시고 끝까지 책임지면서 이뻐해 주실 분이면 좋겠어요.
곧 길냥이들에겐 더욱 혹독한 계절, 겨울이 찾아옵니다. 사랑스러운 이 고양이들이 하루빨리 좋은 집사님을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의 준비가 된 집사님들, 어서 연락주세요.